손잡이를 잡고 들고 다니면 한 요, 요 정도의 느낌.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가방이죠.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손잡이 이렇게 잡고 다니고, 그리고 어깨에 메고 다니면 요런 느낌입니다. 쓸만해요, 쓸만해. 돈지랄 안 해서 다행이다. 안녕하세요. 가격 주작자입니다. 해외에서 제가 가방을 한 개 구매한 게 있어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방금 왔거든요. 제가 이 가방이 필요한 게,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가방이 이거예요. 아내가 썼던 건데 이게 문제가 편해요. 막 쓰기 편한데 아이패드가 지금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되게 힘들어요, 이게 아이패드가. 제가 넣을 게 항상 들고 다녀요. 아이패드 그 컨텐츠 하는 것 때문에 제 채널도 여러 개 하니까. 그리고 보조 배터리 무게가 상당합니다. 이거 다 들고 다니면. 오즈모 액션 사 카메라, 그리고 디제이아이 엠아이씨 투 마이크, 이렇게 해서 핸드폰이랑 또 핸드폰 들고 다니고 키도 들고 다니고 카드 이것저것 잡다하게 넣고 해서 얘네를 다 넣어야 돼요. 그래서 구매하게 된 게 이거. 이 가방 크기를 비교하면 이게 높죠? 높죠? 그래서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찾은 다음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. 까보면 가방은 그렇게 막 좋은, 막 고급스럽다 그런 느낌이 당연히 없죠. 당연히 없는데 무난하게 쓰고자. 그래도 완전 조각한 품질은 아니네요. 보니까는 처음 봤는데 조각한 품질은 아니고, 여기 하오슈아이 패션, 뭔가 중국 내에서 브랜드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여기 안에 요거 앞에 가볍게 쓸 수 있는 거 있고, 뒤에서 자크로 잠가가지고 할 수 있는 곳도 있고, 열면 여기 딱 당겨서 여기, 여기 열어보면 여기 아 이것저것 있네요. 안에 와 뭐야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 야 이런, 아 이게 노트 나인인데 얘가 지금 열받아가지고 꺼졌어요. 충전하면서 해갖고 다시 해보면 와 이게, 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. 찍찍이로 특징에 보면 찍찍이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여기 뭔가 달아맬 수 있는 것 같은데 하고, 여기에 이게 디자인인지 용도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오슈아이 이렇게 브랜드 있고 중국 내에서 통하는 브랜드 같아요. 해보면 아유, 상당히 넓어요. 닫고 손잡이도 이렇게 딱 있고 어깨끈 때문에 구매한 게 좀 크죠. 그 안에 와 이게 뭐야, 와 보이세요? 꽤 넓어. 이러면 아이패드 다 들어가지. 자크도 안에 있고, 자크도 좋은 건 아닌데 부드럽게 열리고 해요. 겉에 거는 또 자크가 상당히 크고 소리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얘 제품 이름은 구십오 에이치에스, 에이치에스가 하오슈아이 약자인 것 같고 모델명이 붙어 있습니다. 구매 링크 댓글하고 본문에 남겨드릴게요. 제가 해외 직구 했거든요. 그래서 이 가방을 딱 보면 제가 이거를 끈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방향 맞춰가지고 끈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 요렇게 바로 장착이 되고, 국내에서 구매하면 이런 류의 가방이 한 삼만 원, 사만 원 돈 할 거예요. 적지 않은 부담이라서 일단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아이패드를 요 안쪽에, 안쪽에 아이패드가 들어가겠죠? 와 그래, 이 맛에 쇼핑을 하는 거지. 이거는 평상 다닐 때 쓰고, 요거 마이크, 마이크 들어가고요. 요거 카메라 들어가고, 보조 배터리, 보조 배터리 들어가고, 오즈모 액션 보조 배터리는 요 안쪽에 이렇게 넣고, 차키, 차키는 자크에 들어가는 게 좋고요. 분실 위험이 있으니까 차키 들어가고, 카드, 카드도 차키 넣는 것 쪽에 이렇게 넣고 하면 데일리로 제가 외출하고 할 때 제가 아이패드도, 아이패드 써보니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데일리로 이렇게, 아 마음에 들어요. 아무래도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들을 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게 모양이 그렇게 완전 싸구려처럼 쑥 늘어지거나 막 그런 게 없어서 다행이네요. 이렇게 쓸 수 있는 제품. 구매 링크는 댓글하고 본문에 남겨드릴게요.
크기를 말씀드리면 바닥에서 이쪽까지 한 삼십일, 삼십일 나오고 여기가 이십오 나오고, 제가 규격을 보고 구매한 게 밑에가 이게 커요. 이게 한 구 센티미터 되거든요. 다른 것들은 이게 슬림하게 나온 막 아이패드 들고 가는 그 가방들 슬림한 걸 강조하면서 여기가 작은 게 있어요. 작은 게. 그거는 저랑 적합하지 않은 게 여기다가 좀 막 때려 넣었잖아요. 아이패드 넣어놓고 여기 액션 카메라 놓고 충전기 놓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런 가방이 지금 필요한 거예요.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있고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딸아이 간식 같은 것도 여기 남는 공간이 있으니까 구 센티미터나 되니까 이게 커요. 밑에가 더 크네. 밑에가 커가지고 밖에도 이렇게 넣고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가방 찾게 돼서 다행입니다. 구매 링크 댓글하고 본문에 남겨드릴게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, 핫한 아이템, 유용한 아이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가격 추적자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가격 추적자였습니다.